아, 아 윤석열 그 티비를 이십사 시간 엠비씨만 틀어라 뭐 이런 <laughs> 이런 아이디어가 올라오네.
아, 유튜브를 허용할 거면 매불쇼만
계몽 계몽을 해야 돼.
아, 아, 엠비씨만, 엠비씨가 이십사 시간 내내 윤석열 씹거든.
틀어주던지 그 안에서. 약간 아이디어다.
어, 야,
아.
너무 좋은 생각이네.
그거 진짜 기분 묘하겠네. 어, 나 씹는 방송을 계속 봐야 돼.
계속 보고 있어, 앉아서.
또 자면 혼나고 낮잠 자면.
야, 야, 그거 묘하겠네.
근데 그거 아니면 아예 볼 게 없어.
어.
그 보다 보면 아, 내가 잘못이 있구나라고 <laughs> 생각할까?
아마 윤석열도 윤석열 욕할 거야.
어.
와, 저 진짜 무지막지하게 저거.
저 새끼 저거, 저 새끼 저거.
아, 당분간 엠비씨 조금만 더 힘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 볼 수 없는 입장이니까.
네, 네, 네.
그리고 요새 케이비에스가 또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.
아.
예, 케이비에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, 뭐 나쁘지 않겠네.
<laughs> 뭘 틀어도.
예, 고맙습니다.
예.
가장 확실한 교정 교화 방법인 것 같은데.
음.
아, 괜찮은 것 같아.
네.
어. 제대로 된 이제 정보를 본인이 음. 접할 수가 있으니까 아, 인간 되지 않을까.
아, 그렇죠.
하여튼 뭐 지지자들의 염원도 이루어지고 음.
예.
그렇게 간절하게 윤 어게인을 외치더니 다시 또 들어가는.
네.